오늘 맡겨주신 컨텐츠, 자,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의뢰라고 해주시네요, 국형님께서. 그리고 이거 모자가 이제 왔어요. 사연 읽다 말고 갑자기 도건 모자. 도건, DOGUN, 도건. 맞춤 제작으로 하나 맞춰봤어. 나중에 어떤 이벤트를 해가지고 도건 모자 증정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모자가 좀 비싸요. 좀 비싸가지고 여러분은 못 드리고 한 5명? 5명 정도 해갖고. <laughs> 자, 끝까지 읽을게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의뢰인데 마법인형 뽑기팩 4개, 요번에 패키지 나왔었죠. 마법인형 뽑기팩 4개와 성장 물약으로 오시 주문서 도전할지 변신 뽑기팩을 할지 고민이 됩니다. 저희 오늘 의뢰드릴 건 마법 인형 뽑기팩이고요. 합성까지 부탁드리고요. 성장 물약에 대해서는 오시 주문서가 한 장이 있습니다. 오시 주문서 제작하셔도 되고 변신 패키지 구매하셔도 됩니다. 느낌 가는 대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연금 한번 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연금을 이렇게 조금 맞춰 놓으셨어요. 파템 2개, 초템 3개 이렇게 해서 연금이 있고, 그리고 오시무기 제작 비법서 이게 10장이 있어야 되거든. 근데 요거 오시무기 제작 비법서를 뽑을 때 그때가 확률 제작이야. 이게 아마 20%인가 10% 확률로 제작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갖고 사실 저는 이게 약간 좀 도박이다. 그리고 10장 제작하는데 그 확률상으로 보았을 때 차라리 오시무기를 그냥 그 돈 주고 사는 게 낫다. 요게 한 번 제작하는데 3000 다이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작 시 실패 확률이 존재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게 10%인가 20%인가 그런데 20%라고 해도 5번 돌리는데 3000 다이아, 15,000 다이아 5번 돌려갖고 하나 나온다고 쳤을 때 15,000 다이아 곱하기 10장 15만 다이아는 해야 기대값이 15만 다이아를 해야 오시무기가 나오는데 심지어 나와도 각인이야. 그래서 원래는 제가 그렇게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지는 않고, 지금 현재 여기 서버 한정이 3개가 이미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주구장창 돈 줘갖고 다 뽑는다 해도 이제 앞으로 뽑을 수 있는 게 7장, 갖고 있는 게 1장, 나머지 다른 데 서버 이전 가갖고 뽑아야 돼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긴 고민이네요. 120개 가지고 지금 현재 변신 요거 하나를 하느냐, 아니면 오시리스 무기 제작 비법서 2번, payback까지 생각하면 3번을 하느냐. 오시무기 제작서 이미 한 장 뽑으신 거 남자 아닙니까? 끝까지 한번 보시죠, 형님. 오시무기 제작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진이. 깔끔하게 일단은 연금술부터 돌린 다음에 오시무기 제작 비법서 건너뛰고 마법인형 뽑기팩 전부 다 싹 다 뽑은 다음에 오시 무기 제작 비법서 한 다음에 그 다음 합성 갈게요, 형님들. 둘 좋았고, 마지막 좋았어. 자, 여기서 바로 탁 타닥 탁 탁 탁 탁 타닥 탁 탁 정깨보기. 보라색만 보면 되죠. 보라색 저기가 돼요. 우리 여러분들 저기 시도해볼 가치 바로 주저하지 마. 첫 번째 연금술 맡겨주신 거 달게 받고 깔끔하게 뽑아봅시다. 3, 2, 1. 아! 실패. 오히려 좋습니다. 왜? 마법 인형 뽑기 팩이 남아있어요. 여기서 영웅 인형 뽑으면 되는 거니까 오히려 좋아요. 바로 가봅시다. 자, 두 땀씩 갈게요. 제 거 할 때는 그냥 모두 확인 누르기도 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다 하는데 우리 본주 형님들 거 할 때는 자, 이 밑에 거 밑에 거. 그렇지! 전설이다 이거. 아, 이 다음 게 전설이었는데 드레이크별. 아, 이거 아깝다. 야, 나 진짜 나 소름 돋았어. 진짜 레전드 찍는 줄 알고. 자, 일단은 그래도 본주 형님 첫 번째 패키지에서 이렇게 약간 입질이 좀 오고 있어요. 파란색 카드가 많이 나오면서. 까비. 자, 첫 번째 패키지 파란색 2장. 자, 두 번째 패키지 바로 넘어갑니다. 자, 위에 거 초록색 없다! 전설 3장에 파란색 2장! 아유, 데모나! 야, 거대 수호개미는 개이득이네. 거대 수호개미는 아마 뽑기로밖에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나도 없더라고, 이거. 깨비. 자, 두 번째 것도 일단은 요렇게 컬렉 나왔고요. 와, 근거리 명중 이거. 자, 세 번째 패키지 가보겠습니다. 현재 스코어 희카드 3장. 나머지 싹 다 녹차. 영웅 카드가 돼야 의미가 있는 거지. 이거 희귀 카드 백날 이렇게 나와봤자 요즘 합성 확률 자체가 구데기여가지고 이게 유의미한 건지 이게 이득인 건지 보전인 건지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형님들. 자, 위에 거 좀 괜찮습니다. 초록색 카드가 2장이 들어있긴 하지만 나머지 카드가 전부 다 빨간색이에요. 예레이. 자, 위에 거 초록색 없다!
제발.
전설 아니면 파란색이야! 아유, 아이, 바랑카 보라색 번개 좀 뜨지. 아, 이거 뭔가 되게 아쉽다. 결국은 내 패키지 전부 다 해가지고 지금 현재 희카드 총 5장, 5장을 얻게 됐고, 하나는 컬렉션 그렇게 얻어갖고 지금 현재 합성은 요렇게 돼 있네요. 할 수 있을 때 어차피 이거 계속 뽑으셔야 되거든. 뭐 한 장 뽑고 중복돼봤자 쓸모가 없다 이런 게 아니라 10장까지 필요한 거기 때문에 할 수 있을 때 두 번 연속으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야, 근데 이게 뽑을만 한 건지 만 건지. 갑시다.
후가시질 한 번씩 해주고. 진짜 간다 이제부터. 3, 2, 1, 딱! 야, 아로마 너 이거 한번 눌러볼래? 아, 어차피 본주님이 해달라고 했어. 너 안 나올 것 같아서 지금. 와, 야, 얜 진짜 너는 애가 이렇게 얍삽하냐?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안 하려고 하는 거 봐.
내가 언제?
엉덩이 뒤로 쭉 빼고 지금 안 누르고 싶다고.
내가 언제?
너 표정이 그랬어. 한 번만 눌러주세요. 보주님께서 원하시는데 기쁜 마음으로다가.
형님들 응원 좀 해주세요. 응원.
몰라, 오늘 이상하게 시청자님들 별로 채팅을 잘 안 치더라고. 그냥 우리 나름대로 그냥 방송해야 돼.
주무시나?
그냥 해.
알았어. 이거 누르면 되지. 기름칠하는 거 어떻게 해야 돼?
기름칠?
아까처럼.
별거를 다 하려 그래요.
부릉부릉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대충 누르시면 돼요.
아씨. 오빠, 정성을 다해야지.
부릉부릉은 제작 눌렀다가 취소 누르면 이렇게.
응.
한번 해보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한번. 뭐 부릉부릉도 한대. 맨날 자고 일어나갖고 지 똥꼬로나 부릉부릉 할 줄 알았지. 이걸로 아! <laughs> 해봐요.
하나, 둘, 셋. 본주님 갑니다!
제발. 어떠! 야, 얘는 진짜 뭐 있는 것 같아. 자, 일단은 본지 형님 15,000 다이아에 해당하는 기대값인 오시리스 무기 제작 비법서 6,000 다이아 아니지 9,000 다이아 만에 뽑게 됐네요.
방어!
9,000쯤 되는 거지 형님들. 와, 일단은 뭐
형님들! 내 부릉부릉이 먹혔어!
야, 이걸 살리네 아로미가. 야, 아로미가 진짜 금손이네. 야, 좋습니다. 오, 야, 이게 이제 두 장이 됐어. 이제 8장만 뽑으면은 오시무기 제작 바로 가능, 쌉 가능. 본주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본주님께서 맡겨주신 최상급 인형 뽑기 패키지 다 뽑아놨고, 그 다음 그걸로 뽑은 인형 합성 남았습니다. 야, 번개도 오랜만이다 이렇게 뜨는 거. 예. P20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자, 그러면은 몇 번 도전 가능하냐? 두 번 도전 가능하고요. 한 방에 돌려볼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겹치지만 않으면 돼요 형님들. 겹치지만 않으면 되기 때문에 딱! 그렇지! 안 겹쳤어. 아로마, 네가 어떤 거 누를래?
나?
좌측, 좌딱, 우딱.
잤다.
너가 좌딱 누른다고? 그럼 오빠가 우딱부터 누를게.
어.
제가 먼저 누를게 형님들. 제가 오른쪽 거, 아로미가 왼쪽 거 갑니다. 3, 2, 1.
딱! 야, 몰라. 아까 나 이거 한 장밖에 없었는데 번개 쳤. 안 나오네요. 자, 그럼 나머지는 좌딱은 아로미에게 맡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방구!
광고.
한 장밖에 없는데?
합성은 진짜 너무 구려. 아니, 합성은 진짜 너무 안 나와, 형님들. 에이, 좀 아쉽네요. 그래도 뭐 본주님은 조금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 가장 비싼 게 또 당첨이 됐기 때문에 지금 현재 쓰고 계신 6 뇌신검이 7 옷이 한손검이 될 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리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그냥 코 꼈네요, 형님. 아, 이거 한 장을 왜 뽑아놨어, 이거를. <laughs> 이게 8장까지 뭐 빠꾸 없지 뭐. 약간 어떻게 보면은 뭐 잘 된 걸 수도 있는데 코 낀 걸 수도 있고 뭐 그렇네요. 어쨌든 뭐 우리 본주 형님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열심히 한 바 그래도 뭔가 그래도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시간이어서 다행이네요.